저 오늘부터 5화부터 볼 건데, 이게 제가 원래 넷플릭스로 봤거든요. 근데 넷플릭스는 그 편집된 부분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댓글에서 이제 넷플릭스로 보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티빙으로 도화부터 볼 예정인데, 제가 다행히도 롯데자이언츠 20년 팬으로서 야구를 보기 위해서 티빙을 결제해놨었는데 8월부터 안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거 끊어놓고 안 보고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이랬는데 진격의 거인을 보게 돼서 너무 다행이다. 이걸로 보겠습니다. 이제 트로스트 구 공방전. 뭐고 뭔지를 알 수가 없어. 트로스트 원래서 알아.
突然現超大型巨人および鎧の巨人によって全ての日常が壁とともに破壊された。人類はウォールマリアを2 割の人口と3 分の1 の領土を失い、活動領域は
월 마리아를 포기했대. 월 모제, 월로제, 월사나. 못 죽인다니까요. 저걸 어떻게 죽이냐고. 어떻게? No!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저렇게 큰 게 있는데 왜 모르고 있었지? 너무 큰데?
開閉扉を狙ったのも偶然じゃない。
문을 노리고 포를 노렸어.
やはりこいつには知性が。
과거의 사람이었던 것 같다. 미친 거야. 안 돼! 쉣.
しかしチャンスだ。壁を破壊できるのはこいつだけ。こいつさえ仕留めれば。
헉? 뜨겁나 봐. 근데 왜 뜨겁지? 어머, 어머, 어디 갔대? 밑에 있는 거 아이가 뒤에 아니면 뭐야, 어디 갔지?
超大型巨人が消えた。
뭐야? 이럴 수가 있나? 크기가 줄어드나 혹시?
お前が倒しちまったのか。
그 귀칼에 보면 상연 중에도 크기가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하는 사람 그 있잖아요.
突然現れて突然。
어디 갔노? 아니 이럴 수가 있나?
すまん、逃した。何をなんて全く動けなかった。巨人たちが入ってくるぞ。
헉? 어떡해? 어디 갔대?
何してる。
근육거인 어디 갔대?
超大型巨人出現時の作戦は直ちに本部へ戻れ。
아니, 아니.
奴と接触した者は報告も忘れ るな。
아니 무슨 괴물이야. 무슨 접촉한 자는 보고해야 된다.
宣 言班の健闘。
아니 어디 갔지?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나? 저렇게 커져 있던 게 줄어드나? 크기가? 근데 저렇게 헉! 온다 또 온다. 알파들이 온다. 저만한 친구들은 될 것 같은데 아까 그 근육거인은 좀 못하지 않나? 손을 못 쓰지 않나?
卒業演習を合格した立派な兵士だ。
그치 그치. 졸업훈련 했으니까.
活躍を期待する。
어머머머머머. 여자친구가 있나 보네. 어머, 프란츠. 어머 어떡해. 손 떨리나 봐.
こんなの
어떡해.
しかしまずいぞ。現状ではまだ縦8メートルもの穴をすぐにその付近にあるあの
아르민이 직감이 좋은 것 같거든?
掘り返すことさえ
안 된다는 거 알아.
穴を塞げない時点でこの町は放棄される。ローゼが
어머머머, 미친 거 아니야? 다리가 잘렸는데 움직여.
そもそも奴らはその気になれば人類なんかいつでも滅ぼすことができるんだ。
으씨! 동료들이 죽었어.
落ち着け。あの時とは違う。人類はもう巨人なんかに負けない。
아, 미치겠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이게? 네. 아, 이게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다, 이가. 들어왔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보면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해서 그만해야겠다, 좀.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네. 너무 많이 썼더라고. 미친 거 아니냐. 근데 미친 거 아니냐고.
真面目にやっとるのか。ほれ、また世の勝利だぞ。
응? 왕인가?
こうして月に一度手合わせしてやっとるというに、貴様はとっと上達せんな、ピクシス。いやはや、まだまだバルト公にはかないませんわい。
아우씨.
貴様は南側領土を束ねる最高責任者であろう。
맛있는 거 많이 먹네.
その程度の腕と頭でどう巨人に勝つつもりだ。
와, 개못됐다. 빵도 나나가 먹고 있는데.
なんだ貴様、無礼な。
トロスト区に超大型巨人が出現。開閉扉が破壊されました。
아니, 그 근육거인은 땅에서 이렇게 출몰 못하나? 약간 그 스타크래프트에 그 있잖아요. 그거 뭐야. 그 땅에 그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그런 것처럼 해가지고 좀 왕 저기 중간에 폭발시켜버려야 되는데 참나.
こりゃうまい酒です。戦場での 友として 出 自を紹介いたしますぞ。
네. 말을 좀 아껴야겠다.
おい、待て、ピクシス。ピクシス、待たんか。ここを離れることは許さんぞ。
와.
直ちに兵を招集し、領地防衛に努めるのだ。
<gasps> 와, 진짜
それが貴様の 職務であろう。
너무 싫다. 어머나.
トロスト区では今まさに兵たちが身命を賭して戦っておるのですぞ。
아, 진짜 어이가
司令、馬を準備してきます。
そしておそらく多くの者が命を落としております。わしらがおしゃべりしとる今 この時に。
나 진짜 답답하다, 진짜, 진짜로. 미친 새끼!
捨ておけ。そもそも盤上の戦で世を相手に負け続ける貴様が言ったところで状況は 変わらんわい。
<gasps> 저 새끼, 저 새끼야. 저 왕이 셌습니까?
ご安心ください、公爵。実際の戦で巨人が相手ならば、司令が手心を加える必要はございませんので。
아, 저 왕부터 죽어야겠네.
許さろうか、バルト号。今 日は要請通り平和で穏やか な一日をお過ごしください。
발트공부터 저 어떻게 해야겠구만. 이기적인 새끼.
おい、ピクシス。
빵을 줘도 빵을 줬네. 돼지 멱다는 소리처럼 약간 좀 그렇게 잘 만들었다. 아, 고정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네. 포도탄? 위력은 강하나 명중률이 약하다.
それでは訓練通りに各班ごと分かれ。中東兵団の指揮のもと、補給支援、情報伝達、巨人の掃討などを行ってもらう。
반별로?
前衛を中東兵団の迎撃班、中衛を支援班が率いる訓練兵団、後衛を中東兵団の精鋭班がそれぞれを掛け持つ。
주둔병단.
また伝に言うと、先遣班はすでに全滅したとのことだ。
저기 또 있어. 성견? 헉? 뭐야?
外門が突破され、巨人の侵入を許した。つまりいつまた鎧の巨人が現れ、内門を破ってもおかしくはないという状況にある。
갑옷거인? 근육거인?
そんな嘘だ。ローゼまで破られることになったら。
로제까지 간파당하면 안 되지. 응, 로제 시켜야지.
現在は前衛で迎撃中だ。本防衛作戦の目的は一つ、住民の避難が完了するまでウォールローゼを死守することである。
아, 말이 안 되는데?
承知しているであろうが、敵前逃亡は死罪に値する。
<gasps>
皆心して命を捧げよう。解散。
도망치가 살아야지. 그거를 도망치면 사살이래.
今日なんて
헉? 내 이름이 안쪽에 갔는데. 어머, 더 나올만 하지.
大丈夫。
초미녀가 쓰다듬어줘서 토를 하나? 아, 네, 이거 진짜로 좀 그래요, 좀.
邪魔だ。おいジャン、どうしたんだ。
どうしただと。
약간 폐쇄된 집단의 현실판 같은 그런 느낌도 든다.
じゃねえ、この死に急ぎ野郎が。だから
북한?
俺は明日から内地行きだったんだ。
와, 에렌이 양보해서 들어가면서
違う。俺たちが血を吐いた3年間を、3年何度も死 にかけた。
그 몇 번이나 죽을 뻔했지.
実際に死んだ奴もいる。追い出された奴も。
でも俺たちは生き残った。そうだろ。今日だってきっと生き残れる。って明日内地に行くんだろ。
와, 에렌이 훨씬 동생 같은데 훨씬 성숙하다.
行くぞダス。いつまでも泣いてんじゃねえ。
エレン、私のところへ来て。
はあ、俺とお前は別々の判 断だ。
응? 응, 반이 다르대.
混乱した状況下では筋書き通りにはいかない。 私はあなたを守る。
계획대로 안 돼.
お前何言ってアイアンマン訓練兵。
왜 그러지? 왜 지키려고 하지 계속?
お前は特別に後衛部隊だ。
응.
ついてこい。
일단 너무 화가 났네요. 나 그만.
私の腕では足手まといになります。
왜?
お前の判断を聞いているのではない。避難が遅れている今は住民の近くに一人でも多くの精 鋭が必要だ。
정예병? 미카사 보고 정예병 하라네.
しかし。
おい、いい加減にしろミカサ。お前までおたついてんじゃねえ。人類滅亡の危機だぞ。
와우.
何てめえの勝手な都合を押し付けてんだ。
와우. 무서워졌어, 에렌. 뭔가 다르다.
悪かった。
뭐야?
私は冷静じゃなかった。
에렌을 휘어잡던 미카사가 에렌 말에 수긍하고 있어.
頼みがどうか死なないで。
왜? 아, 죽지 말라 하네. 아, 난 진짜로 참나. 네. 아, 궁금해 죽겠네.
死なないさ。俺はこんなところで死んでられないんだ。
저런 열정이면 안 죽습니다. 그럴 것 같아.
俺はまだこの世界の実態を何も知らないんだから。
안 죽을 것 같아.
残された歴史文献にも巨人の発生原因は記さ れておらず、不明な点がほとんどである。
거인의 발생 원인?
現在明らかにな人間のような知性は確認できず、よって我々との意思の疎通は現在ま で例がない。
학교에서 배우구나. 지성이 없대. 응. 말 못하나 봐.
巨人の体の構造は他の生物と根本的に異なる。
어떤데?
生殖器は存在せず、繁殖方法などは不明だが、ほとんどが男性のような体つきである。
어? 뭐야? 어떻게, 하고? 오.
その体は極端に高温で、難解なことに人間以外の生物には一切の関心を示さない。
헉? 뭐지?
巨人の唯一の行動原理は人を食らうことだが、そもそも巨人が人間のいない環境下で100年以上存在していることを考えると、食事をとること自体必要ないものであると推測できる。
그러면은, 아, 궁금하네. 뭐지?
つまり目的は捕食ではなく殺戮にあるのではないかとされている。
AI야? 음, 왜?
そしてここまで人類が追い詰められた最大の要因は、巨人の驚異的な生命力にある。
가장 큰 이유. 생명이요?
昔から人類は大砲の技術を有してはいたが、それだけでは対抗できなかった。
그러면은,
巨人は頭を吹き飛ばされても死なず、また個体差はあるが、亡くなった頭部は1、2分ほどで元通りになってしまう。
머리가 날아가도 안 좋아. 상현보다 더 심해. 뭐지? 뭐지? 진짜 뭐지?
それな、でかいだけでも厄介なのに。
자연의 일부분 이런 거 아니야?
兄弟、それでは巨人は不死身ですか。
不死身ではない。
어떻게 죽여?
巨人を倒す方法は一つ。
그림 잘 그린다. 목 뒤에.
巨人はこの部分を大きく損傷すると再生することなく絶命する。
오, <laughs> 어? 약간
だから肉をそぎ落とすためにこの2本の刃を使う。
일륜도.
この攻撃が巨人の急所を捉えれば再生する時間を与えずに即死に至らしめることができる。
급수가 뒤에. 어? 잠시만. 아까 에렌이 찌르지 않았나, 근육거인? 그래서 없어졌나? 그냥 사라지나?
なあアルミン、これはいい機会だと思わねえか。
그 커다란 게 갑자기 없었잖아.
調査兵団に入団する前によ、この初陣で活躍しとけば俺たちは新兵にしてスピード昇格間違いなしだ。
철거수로 생각한다. 신병에서.
ああ、間違いない。
아까는 이상한데.
言っとくけど、今期の調査兵団志願者はいっぱいいるんだからね。
왜?
さっきはエレンに遅れを取ったけど今回は負けないぜ。言ったなトーマス。誰が多く巨人を狩れるか勝負だ。
아이, 다들 장난이 아니야. 약간 롤로 치면은 미드를 다들 가고 싶어하는 그런 건가? 왜 그러지? <laughs> 저는 서포트 아니면 top이거든요. 아이, 스파이더맨이야. 네, 그냥. 어머, 이미 들어왔네? 많이 들어왔네.
巨人がもうあんなに。
前衛部隊が総崩れじゃないか。
근데
何やってんだ。ライバルチャンスや先輩方 は決 して楽観視していたわけじゃなかったが、これはあまりにも。
뜨겁다 했잖아, 거인이. 어떻게 죽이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얘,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날라다녀. 날라왔어. 헉? 헉? 뭐야? 헉? 어떡해! 안 돼! 미친 거냐? 안 돼! 먹혔나? 아, 쉣. 아, 최악이야. 헐, 동료를 잃었어. 아, oh my god이다, 진짜로. 아.
よせ、
진짜, 진짜. 아, 너무. 토마스. 잘 또 토마스 먹었나봐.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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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으!
아씨. 아이, 개역겹네, 진짜로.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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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우, 씨댕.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제발, 제발 도망가, 제발. 안 돼. 여기서 다리가 없었어.
僕、仲間が食われてる 光 景を
아, 그냥 바라만 보고 도망가라니까, 도망가라니까. 돌아버리겠네. 거기 있지 말고 도망가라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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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미치겠네, 진짜로.
どうして僕の体。
어머, 어떡해. 아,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도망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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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먹힌 거야, 지금? 아르민?
どうしたよ、アルミン。
어떡해. 죽었어, 그러면?
おじいちゃんが隠し持ってたんだ。外の世界のことが書かれてる本だよ。
外の世界の本だって？それっていけないものなんだろ？
씹히지 않았잖아.
捕まっちまうぞ。
そんなことしてる場合じゃないんだ。
그러면은 장기 안에 공기만 있으면 살 수 있다.
この 世 界の大半は海っていう水で覆われているんだって。
똥으로 나올 수 있다, 이거.
しか も海は全部塩水なんだって。
塩？
바다를 모르는구나.
嘘つけ。塩なんて宝の山じゃねえか。
노다지.
取り尽く せないほど海は広いんだ。
옛날 얘기야, 그냥.
なわ け
침착하게 생각을 해야 돼, 침착하게. 응, 안 죽었을 거다.
城が 山ほどあるだけじゃない。
이렇게. 오한데 벌써 죽이겠나, 맞지?
氷の大地、砂の雪原。
1화부터 열심히 나온 애를?
きっと外の世界はこのの中の何倍も広いんだ。
外の世界。
それで、これはまだ内緒なんだけど、お父さんとお母さんはね、
엄마 아빠가 바깥 세계에 나가셨구나. 조사병단 같은 거였나?
ねえ、エレン、僕たちもいつか外の世界を探検できるといいね。
어떡해, 어떡해. 들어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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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어? 어? 어떻게 했노? 어머, 어머. 와, 씨. 개쩐다. 어머.
こんなところで。
와, 씨. 다리 한쪽 잘린 것 같던데?
アルミン、お前が教 えてくれたから、俺は
어머, 어머, 어머. 제발 나온나.
外の世界に。
그래, 바깥으로 나온나. 아우, 돌겠네, 진짜로. 어떡해! 어떡해?
삼켰어! 미카사! 아니, 죽을 리는 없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죽진 않았을 건데. 아, 씨, 짜증나네. 또 끝났어요. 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네, 매일 지금, 매일매일 새로운 계획이 새로 생기는데, 지금, 거인은 몸속에 지금 에렌이 들어갔단 말이야. 네. 빨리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네, 빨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네. 6화로 올리겠습니다. 네.